계룡시와 계룡청년회는 십오일 계룡시청 앞 새터산 공원에서 이천이십삼 계룡시민과 함께하는 한마음 음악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음악회는 제칠십팔 주년 광복절을 맞아 고귀한 희생을 한 순국선열에 대한 감사와 광복의 의미를 되새기고 계룡시 개청 이십 주년을 기념해 마련됐습니다. 이날 이응우 계룡시장을 비롯 김범규 계룡시의회 의장, 김종민 국회의원, 이재운 충남도의원, 이청환, 신동원, 김미정, 조광국, 이용권 시의원, 최호상 국민의힘 논산계룡금산 당협위원장, 정준영 계룡시체육회장, 최성국 계룡청년회장, 시민 오백여 명 등이 참여해 자리를 빛냈습니다.
전국에서 가장 안전한 도시, 행복이 넘치는 예스 계룡을 위해서 뜻과 힘을 모아주신 위대한 시민 여러분께 존경의 말씀과 감사의 말씀을 동시에 드립니다. 한 해 금년 여름 정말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는데 그동안의 스트레스 확 푸시고 힐링하는 소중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음악회를 축하드리고.
지역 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해 주시는 계룡청년회 회원 여러분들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모쪼록 오늘 정성껏 준비된 음악회를 통해 시민 모두가 즐겁고 의미 있는 시간이 되시길 바라며 오늘 함께해 주신 시민 여러분의 무궁한 발전과 가정에 항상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
식전 행사로 계룡시 태권도 시범단의 시범 공연과 인기가수 성리, 강유진, 티엔젤, 비타, 사이버거 등이 출연해 무더위를 날리는 화려한 축하 공연을 펼쳐 큰 박수갈채를 받았습니다. 한편 계룡청년회는 천구백구십일 년 지역 청년들을 중심으로 창립된 봉사단체로 어려운 이웃을 위한 집수리 봉사활동, 청년 증명사진 촬영 지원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또 계룡시의 청년지원팀 신설과 계룡청년회와 지역 청년들의 활동 계룡청년공간 소소마루가 개소를 앞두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충청 이십사 시 뉴스입니다.